까지 꽉꽉 채워서 잡아야지 이 마인드야?
이, 일,
둥조인사 절정 인육
빨라 디디.
Three, two, Soap diamond.
하네 뭐 어차피 이번 주에 잡지도 못할 건데 시간 꽉꽉 채워야지 뭐 이 마인드야? 나 잡으면 좋대. 잡으면 퇴근.
Woven ward. Woven ward.
무슨 진짜 고삐리들도 아니고 이런 걸로 설마 잡겠어?
Infusion pylons.
둥조인팔 천상의 찬가인팔
Flare weaving.
약간 별 쪽으로 가 있어요.
Three,
고삐리들 아니니까.
one.
이번 try 못 잡겠지?
평온,
설마 잡겠어?
Woven ward. Woven ward.
약간 쓰레 cool time 돌긴 했는데.
시에토,
Over infusion burst.
오, 이거 안 죽었어?
오, 사, 삼, 이, 일.
재집결,
둥조인팔
Flare weaving. Three, two, Soap diamond. One. Flare weaving.
일단 별 맞고 있으세요. 이거 하고 바로 갈게.
Woven ward.
나오세요.
Woven ward.
천찬,
느낌이 온다. 느낌이 왔어.
둥조인팔 절정 인팔
Three, Infusion one, three, two, one.
새로 나올 거고. 동굴 나와요. 내가 맞을게 동굴. 저 조금만 heal 챙겨줘. 아프긴 해.
Flare weaving.
동굴 누구야 이거? 나오라니까. 동굴 나오라니까. 동굴로 breath 쏜다고 나오라니까.
Woven ward.
어, 동굴 나오라니까.
Woven ward.
버텨내야 돼. 한 명 간다.
Over infusion burst.
어? 안 가네?
미풍,
존나 갈만했는데.
오, 사, 삼, 이, 일.
Flare weaving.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고.
Soak diamond. Pylons. Flare weaving.
둥조 인팔.
행 머리 위치 확인.
Three, two, Woven one.
이거 별 조금 오래 맞아야 되거든? 아, 별이 없네?
Woven ward.
뭐 어디 맞아달래. 맞아줘, 가서. 난 못 맞아줘. 빨리 뚫어야 돼. 대상자 아프다. 이번에 아프다. 지금 나간 사람들.
Infusion pylons.
야, 블러드를 쓰나 안 쓰나 비슷한데?
Flare weaving.
뭐지?
천상의 찬가 인팔.
행 머리 위치 봐. 행 머리 위치 봐.
Three, two, one.
맞아달래.
Woven ward. Woven ward.
이번만 버티면 끝이거든? 뭐지? 이 사람들 왜 쌤? 버드 켰으면 왜 다른 게 없어?
실포,
이래? 똑같은데?
Over infusion burst.
나가. 설마 진짜.
절정
아그네스,
정신고리,
인팔.
아그네스!
삼, 이, 일.
아서, 아서, 됐고.
Three, two, one.
미친. 특임만 좀 잘 봐요.
Soak diamond. Pylons.
nem드만 넘기면 돼.
Flare weaving.
블라도 준비하고. 아니, 뭔.
오, 사, 삼, 이, 일.
아직 아니야? 대기. 야, 지금 블라도. 일조 알아서 자리 잡고.
둥조 인팔.
미풍,
아니, 뭐, 뭔 일이래?
Three, two, one.
상계 해놔, 상계 해놔, 상계 해놔. 나 뒤로 가서 자리 잡아야겠다.
Arcane outrage.
이 조 차례예요. 이 조 대충 어림 잡아, 자리 잡아놔. 내가 알아서 가줄게.
Rising wave.
대마지,
앞뒤로 피해, 바닥.
Arcane outrage.
평온, 재집결,
제 집이다. 나, 내가 했어. 너 죽일 뻔했네.
둥조 인팔.
Three, two, one.
일 조.
천찬,
이번에 밀리거든?
Arcane outrage.
무숙, 미풍,
자리 잘 잡아. 이 조야. 뭐, 이거 어디가, 얘. 이 조. 탱 머리 봐. 네모 봐.
Wave.
바닥 온다.
홍약구 전부.
Arcane Outrage.
재집결.
내가 멀리 빠져줄게.
흥조 인팔.
치에토.
과일채 흑마 전부.
Two. One.
바로 전부 해야 돼.
Rising Wave.
절정 인팔.
다음에 상계가 오거든. 이거 이때 뭐 개인 생존기든 공생기든 올려. 지금만 버티면 어떻게든 될 것 같아. 지금 내가 모르고 엠알티 그거 생존기 안 켜놔가지고 이 조 일단 맞아야 돼 이번에. 벽으로 좀 붙어야 돼. 바닥 오거든. 바닥 잘 피해. 나 그냥 맞을게. 됐고.
Arcane Outrage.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이거 무적기 있는 사람들 멀리 나가줘 그냥. 무적기 있으면 멀리 나가줘 그냥. 바닥 피해서.
천상의 찬가 인팔.
일 조 맞을만 하고.
Rising Wave. Three, two, one.
일 조 나와줘 거기서. 일 조 거기서 나와줘. 나 죽는다. 나만 살면 돼. 머리 피해. 마무리만 해봐 제발. 블러드 써도 이러냐.
흥조 인팔.
일단 맞을 수 있는 사람 다 맞아. 들어와서 어떻게든 맞아. 다섯 명 이상 맞아야 돼. 안 그러면 못 잡는다.
고리.
One.
이런 씨부랄.